오늘만 같이 있게 해줘. 마지막이란 게 누구보다 싫은 걸 알잖아. 한 번만 나를 꼭 안아줘. 그러면 너도 다시 따뜻해질까. 내 계절을 다 사랑하는 건 쉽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려온 시간들은 내겐 전부였어. 너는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세상이 무너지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 아름다웠던 순간들이 사라져가는 걸 보면서 나는 한참을 울고 있었던 것만 같아.
캐스퍼 앰프 튜닝 전과 후 비교 음질 잘 들어보셨나요? 답답한 사운드로 꽤나 유명한 캐스퍼 차량 같은 경우 DSP 앰프를 활용한다면 기존 오디오 음질보다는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사운드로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캐스퍼는 스마트, 모던, Inspiration 총 세 가지 trim이 존재합니다. 상위 trim일수록 스피커의 개수는 두 개씩 늘어나죠. 참고로 세 가지 trim 모두 외장 앰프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캐스퍼 차량에 DSP 앰프를 활용하여 전체적인 출력 향상은 물론 보다 디테일한 사운드 세팅으로 훨씬 더 향상된 사운드를 만들어드렸죠. 작업 전에는 실내 전용 커버로 시트와 핸들을 보호해줍니다. 캐스퍼 오디오 튜닝 파트에 사용될 무스웨이 엠식스는 육 채널 앰프와 팔 채널 프로세서 기능을 가진 DSP 앰프입니다. 엠식스의 장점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스웨이 엠식스 기기는 운전석 시트 밑으로 위치를 잡아드렸습니다. 워낙 사이즈가 컴팩트해 협소한 공간이라도 충분히 install이 가능하죠. 노트북으로 연결된 무스웨이 세팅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세팅값을 조절해 전 대역 밸런스 있는 사운드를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캐스퍼 DSP 앰프 튜닝 후 향상된 사운드 들어보시죠.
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여기서 무얼 얼만큼 더 나아지고픈 걸까? 너도 똑같은 거 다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걸까? 많이 가져도 난 아직 너 같진 않아. 아픈 기억들 위로 매일 혼자 걸어나. 아플 걸 알아도 자꾸 마음이 가나 봐. 그래서 자꾸 내게 욕심을 내나 봐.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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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난 더 더 더 크게 되어 널 가져가.